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예, 주말 잘 보내셨나요? <laughs> 저도 열심히 잘 보냈습니다. 네, 요거는 두 다이, 그죠? 이거 지금 정리해야 되는데 요거는 한 다이. 한 다이는 벌써 예약이 됐고요. 예, 장소도 널찍하니 3m입니다. 요거는 지금 옆으로 3m, 이쪽으로 1. 하여튼 이거는 더 큽니다. 어쨌든 그렇다고 말씀드리고 시작합니다. 네, 완전히 가짜 같은 진짜 로윌라라는 아이입니다. 로윌라. 가짜 같은 진짜. 네. 여기 아니 요렇게 외두가 8,000원 정도 합니다. 외두가 8,000원 정도 하는데 오늘 대특가 로윌라가 제가 처음 본 아이였어요. 저도 처음 본 아이 다 삼두가 되어 있어요. 예. 보통 요렇게 많이 나오겠죠? 요 지금 완전 예, 젤리 젤리 돼가지고 난리 났습니다. 다 삼두로 자연군생으로 로윌라 오늘 대특가 8,000원 갑니다. 8,000원 갈게요. 로윌라 8,000원입니다. 네. 엘리샤브입니다. 엘리샤브가 얼마나 고급진지 몰라요. 또 요런 쪽에 아이들 얼굴을 보면 대박이죠. 예, 대박이군, 대박이야. 예, 엘리샤브 8,000원입니다. 네, 아우, 9cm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짱짱하게 되어 있으니까 데려가시면 되겠죠. 파랑새입니다. 대품입니다. 잘 생겼습니다. 네, 특가로 8,000원 갑니다. 월요일부터 기분 좋게 출발하는 게 좋죠? 네, 짤짤 묵은 파랑새, 분홍새입니다. 콩나물집에 파랑새 아니고 분홍새입니다. 예, 8,000원 갑니다. 네. 14cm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시에라입니다. 와, 대품입니다. 자글자글 다글다글. 제가 진짜 핑크핑크하게 너무너무 이쁘거든요. 얘는 마음을 천천히 먹고 하엽을 떼내야 됩니다. 예, 급한 마음 먹으면 큰일 납니다. 요것도 15,000원짜리 13,000원 갑니다. 시에라 가격이 예, 어떨지 제가 예, 막 깎습니다. 막. 예, 시에라 13,000원 갑니다. 대박이죠. 요거 15cm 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간간히 한 번씩 얼굴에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면 마름이 덜합니다.
비싼 레드 마운틴입니다. 레드 마운틴이 깔끔하게 생겼죠? 저희 집의 아이는 피멍이 들었습니다. 저희 집의 아이들 다 우리 집의 아이들이지. 뭔 소리요. 예. 그런데 대특가 2만원으로 나왔습니다. 대특가 2만원으로 나왔을 때 데려가세요. 예, 레드 마운틴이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갑니다. 찾아보시면 아시겠죠? 예, 대특가 2만원으로 나왔으니까 레드 마운틴 강추입니다. 라밀라떼입니다. 얘가요, 우리 집에 와서 얼마나 잎물이 엄청 멋져지고 있어요. 물이 빨리 좀 들었으면 하는 마음이 가득한데 엄마 마음은 몰라주고 자기 외모에 그냥 멋지게 세우는 거기에만 열중해 가지고 얘가 지금, 예, 요렇습니다. 라밀라떼 6,000원입니다. 요거 12cm 보다 클 것 같네요. 여기 12cm 식재되어 있는데 넓게 나왔죠. 6,000원입니다. 라밀라떼. 예, 진짜 요새 호박이 들판에도 호박이 장관이고 우리 집의 호박도 장관입니다. 너무 예쁘죠? 젤리젤리로 변하는데, 야, 6,000원입니다. 이 호박이 짱입니다요. 네, 어떻게 말할 수가 없네. 진짜 이뻐요. 예, 호박 6,000원입니다. 이게 짤짤 먹어요. 짤짤 먹어야 요런, 예, 피지컬이 나오거든요. 예, 호박 6,000원입니다. 아우, 대박이지 않습니까? 상자에서 다 꺼내줬습니다. 상자에서 다 꺼내줘 가지고 정리를 했어요. 주말에 참 열심히 일했습니다. 주말을 해봐야 저기 토요일인데, 예, 한쪽에서는 공사하고 한쪽에서는 정리하고 분주했습니다. 근데 축제처럼 일을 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재밌고, 예, 불꽃 12,000원입니다. 불꽃처럼 너무 멋지게 생겼어요. 불꽃이 제가 요렇게 있는 아이들도 있었지만 또 다른 스타일도 있었었는데 요 불꽃은 좀 더 특이하네요. 예, 제가 키웠던 불꽃하고는 조금 또 다릅니다. 와, 소간지예요. 우리 집에 소간지 있는데 갔더니 다시 이렇게 짤짤 먹은 멋진 소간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죠. 저희 집에 있어도 우리 집 거도 보다 좀 더 잘 묵고 가격은 좀 나가도 그런 애들 데리고 와야죠. 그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려야죠. 세수를 한번 해주면 더 이쁠 텐데 소간지 20,000원입니다. 난리 났죠? 네. 요건 좀 더 크고요. 요거는 물이 좀 고프네요. 그죠? 네, 소간지 20,000원입니다. 어우, 예, 단정이 다시 왔습니다. 단정이 너무 이뻐서 그냥 지나갈 수가 없었어요. 제가 사이즈는 비슷한데 요 외도 있는 아이가 너무 멋져가지고 환엽스럽게 너무 멋지게 있어가지고 걔를 다 빼놨다가 보니까 얘가 또 다시 다시 멋진 거예요. 요렇게 촘촘하니 애기까지 다 데리고. 그래서 내가 너 그냥 둘 수 없지 데리고 왔습니다. 단정입니다. 단정 22,000원 가겠습니다. 대박이잖아요. 예, 단정 22,000원 갑니다. 가격을 다 기억하고 있어야 될 텐데. 예. 네, 요 아이도 물이 많이 고파요. 딱 보니까 물 고픈 거 아시겠죠? 예, 얘가 누구냐면 해피입니다. 말만 들어도 기분 좋은 해피입니다. 아우, 군생으로다가 예, 잘 커 있습니다. 물이 많이 고프니까 물 주고 세수하고 하면은 어우, 남다른 모습을 보일 겁니다. 해피도 색깔이 엄청 이쁘거든요. 잘 묵었습니다. 예, 해피 10,000원입니다. 해피 10,000원 갑니다. 자, 여러분 입맛대로 이제 데려가시면 됩니다. 케빈 카이저가 왔습니다. 어우, 예, 널찍널찍 환엽스러운 케빈 카이저. 정말 잘생긴 아이들만 데리고 왔습니다. 네, 요거 18,000원 가겠습니다. 케빈 카이저 12cm 분에 있고요. 환엽에다가 아주 완전히 기분 좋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해요? 뭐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laughs> 어쩔 수 없지. 예, 18,000원 갑니다. 케빈 카이저. 이거 꽤나 가격이 나갔던 아이들이죠. 마리아 금입니다. 15cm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색감이 너무 이쁘잖아요. 여기 지금 이제 나중에 금 있는 부분들은 다 색깔이 물이 들 거거든요. 저희 집은 또 제가 일부러 차갑게 키웁니다. 강하게 키운다고. 그래서 제가 영상 찍고 나면 문을 활짝 열어줍니다. 예. 그래서 저녁에 깜깜해질 때까지 있다가 그때 닫습니다. 닫은 지도 얼마 안 됩니다. 예. 제가 잘 때, 예. 밤에 많이 혹시나 싶어서, 예, 뭐, 아직은 안 내려도 되는데, 오늘부터 월동 준비 단단히 하셔서 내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노지에 계속 있었던 아이들은 뭐가 잠깐 잠깐 신문만 덮어주면 안 되겠습니까? 에오니움만, 예, 조금 관리해 주시고, 예, 예, 이렇다고요. 예, 손톱이 완전히 이렇다고요. 대박이죠? 마리아 금 15,000원입니다. 대품입니다. 대품. 오, 이거 진짜 진짜 잘생겼어요. 보고 즐겨야죠.
블랙퀸, 아우, 또 콩나물 여우가 됩니다. 아우, 대박입니다. 이거 소복히 쌓여 있습니다. 얘는 얼굴이 많은 대신에 아직 좀 더 색감이 덜 들었고, 얘는 반대 이 아이에 비해서 얼굴이 한두 개 작지만 물이 잘 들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12,000원 갑니다. 블랙퀸 12,000원 갈게요. 대박이다요. 멋지다요. 그죠? 예. 블랙퀸 12,000원 갑니다. 가격은 제가 확실하게 모릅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허. 요럴 때 데려가셔야 됩니다. 라자가 철화입니다. 라자가 철화 12cm 분에 차고 넘칩니다. 보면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얼마나 예쁘게요. 대박이죠. 꽉 차 있습니다. 라자가 철화 15,000원입니다. 요럴 때 데려가시는 겁니다. 예. 라자가 철화 15,000원입니다. 아우, 예, 요거를, 예, 한 몸으로 키우셔도 되고, 저는 요거를, 예, 요렇게 저렇게 저렇게 요렇게 이제 해체해 보고 싶습니다. <laughs> 좀 미안하지만 해체해 보고 싶습니다. 이 아이를. 예. 라자가 철화, 라자가 철화입니다. 마에스트로 짜자자잔 14cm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14cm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야, 잘생겼습니다. 12,000원 가겠습니다. 그래도 되겠죠? 예, 안 되면 뭐 사장님한테 혼 좀 나고, 예, 12,000원 가겠습니다. 아메스트로였습니다. 와, 색감이 끝내주죠. 사이즈도 좋죠. 얘가요, 중심 부분만 그랬는데 저희 집에 와서 이제 가장자리도 물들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물 잘 들지 우리 지금 구경 구경 합시다. 물이 좀 고픈데 이 정도 고픈 거는 괜찮아요. 최대한 좀 더 빠졌다가 물을 줘야 되겠어요. 하루 이틀 좀 더 있다가. 부케입니다. 부케. 와, 이 뽑아가지고 신부한테 바로 줘도 되겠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네. 쫄쫄 제가 지금 물도 좀 줘야 되고 뭐 이래저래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지금 짱짱하게 만들고 있잖아요. 예, 빛깔 보세요. 우리 집에 오면 이뻐집니다. 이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하엽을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떼고 있으면 아이들이 새록새록 이뻐집니다. 왕대품 부케, 예, 왕대품 부케 목대 끝내줍니다. 이 안에 보면 목대도 끝내줍니다. 예, 15,000원입니다.
데이로사, 야, 진짜 짱짱하게 진짜 이쁘게 물 잘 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예, 넓은 데 가야 되는데 진짜 할 일이 태산입니다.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뭐 그냥 하는 거지. 진짜 이뻐가지고 너무 이쁘잖아요. 이뻐 이뻐. 데이로사 5,000원입니다. 예. 오, 난리지 않습니까? 살루철화입니다. 요 완전히 이제 요 위에 어떻게 해야 되지? 등산할 수 있도록 딱 다져져 있습니다. 등산할 수 있도록. 예, 짱짱 모아가지고 잎성이 완전, 그죠? 쌀로 전체적으로 붉게 물들면 어떡하라고. 저는 뭐 특별히 따로 등산 갈 필요 없습니다. 요새 다육이 보고 있으면 정말 기분 좋아요. 하루 종일 있어도 안 심심하냐고 하는데 심심할 여간은 없습니다. 할 일이 많아서 좀 쉬어야 되는데 못 쉬어가지고 그게 문제인데 쉬어야죠. 살루체라 8,000원입니다. 왕왕대품 곰마리아입니다. 너무 멋졌어요. 저도 이런 아이 자리는 <laughs> 많이 차지하지만 이렇게 멋진 아이 키워보고 싶었습니다. 와서 멋진 분에다가 식재도 해보고 싶었고, 예, 뭐 시집을 안 가면 제가 키워도 너무 기분 좋잖아요. 예, 왕대품 곰마리아 한 5만원 정도 할 건데 3만원 갑니다. 3만원. 네, 예, 받아보시면 압니다. 멋진 분에다가 한번 식재해 보세요. 예, 곰마리아 왕대품 3만원입니다. 어우, 이 사이즈 이 가격 잘 없을걸요? 스페셜 먼디, 와, 확실합니다. 예, 분갈이 해놓은 아이고, 그러니까 좀 더 반듯하고, 뭐라고, 인물 자체가 완전히, 예, 환상적으로다가 생겼죠. 예, 18,000원 가겠습니다. 스페셜 먼디 2두입니다. 어우, 잘난 거 말할 수가 없어요. 이 말할 수가 없어요. 곰마리아 분갈이 된 아이. 오, 얘도 묵둥이에요. 사실 지금 목이 말라서 제가 저면을 내놨었거든요. 그래서 물 딱 먹고 건강한 모습으로 딱 있죠. 이야, 끝내줍니다. 예, 15,000원 갑니다. 다른 친구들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15,000원 갑니다. 아유, 요런 거 이쁜 것도 한번 보고 가야죠. 가야. 예, 아우. 가야. 예, 분갈이 싹 해갖고 이래 놓으면 반듯하고 인물 자체가 달라집니다. 우리 집에 제가 좀 비빔밥을 좀 잘 좀 하나 봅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시고요. 네, 저녁에 만나요. 뿅.